안녕하세요. 후이 TV 후입니다. 예, 제가 너무 오랜만에 찾아왔죠? 예, 매번 오랜만에 영상 많이 올리는데 그때마다 제 멘트가 똑같죠? 예, 양해해 주시고, 예, 이번에는 제가 또 마음, 정신, 또 저의 애로사항, 또 사람들 대할 때 또 제가 느끼는 감정에 대해서 한 번 더 또 그 전에 얘기했던 것과 중복되지 않게 한번 얘기를 이어나가 보겠습니다. 예, 저는 좀 농담하면 잘 웃다가도 갑자기 화가 나거나 누군가로 인해 감정이 상하거나 누군가로 인해서 감정이 상하거나 아무것도 아닌 일로 예민해졌을 때 성격이 좀 날카로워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랬을 때 길 가다가 지나간 사람도 저와 눈이 마주치거나 저를 이렇게 치고 가거나 좀 뭔가 부정적인 시선이 느껴졌을 때, 저도 매우 그때 의도치 않게 좀 공격적으로 변할 때가 있습니다. 근데 그런 것도 한때 영웅 심리로, 학창 시절 때도 그렇고 중고등학교 때, 그때 또 그 당시 때 친구들하고 어울려서 이렇게 지나가는 사람들 그냥 무서울 거 없이 내가 난데 그냥 두려울 게 없었죠. 예. 근데 꼭 누군가 어떻게 싸움을 하거나, 그렇게 만약에 트러블이 났다면 꼭 싸워서 해결 보려는 게 아니라, 그건 한때는 그럴 수 있겠지만 이런 공격적인 마음도 아무리 화가 나더라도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주거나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주고 또 누군가를 만약 폭력을 행사했다고 했으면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은 또 몸도 다치지만 또 마음의 상처도 받고 또 그 때린 사람은 또 상대방을 때린 사람은 그렇게 계속 살 수 있을까요? 경찰이 와서 잡아갈 수 있겠죠? 예, 사실 후이 TV 저도 한때 물을 일으켜서 사소한 아무것도 아닌 일에 괜히 얽매여서, 감정 조절 못해서 경찰서에 가서 또 한번 조사를, 한 번이 아니라 그렇게 많이는 아니지만 몇 번 정도 조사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. 자랑은 아닌데, 예. 근데 그런 경험을 겪으면서도 또 의도치 않게 아주 가끔씩 제 습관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. 안 좋은 습관과 버릇인데, 저도 이제 나이가 올해 40인데 이제 저물어가는 중년의 나이인데 이제 좀 마음가짐을 새로 하고 아무리 화가 나도 좀 신경이 날카로울 수 있지만 누군가에게, 주위 사람에게 피해를 주면 안 되겠죠. 예. 자, 사실 또 최근에 면접 본 것도 있지만 그 면접을 봤을 때 선생님께서 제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. 한성훈 씨는 일을 하게 됐는데 그 일하는 곳에서 그 물건을 다른 업체에 이렇게 제공했는데 그 물건에 아무 이상이 없는데 그 타 업체에서 그 물건에 대한 지적을 한다면 물건이 정작 정말 아무 이상이 없는데 그거하고 트집 잡으면 어떻게 그쪽에서 막 화를 내고 그러면 참을 수 있냐고 이렇게 물었는데, 이게 참 그게 이제 참 문제점인데, 예. 그래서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것도 잘 감수해 나갈 수 있는, 이겨낼 수 있는, 나는 원래 화내는 사람이야. 나는 잘 웃다가도 화가 나면 공격적으로 바뀌어 변할 수 없어. 그러니까 조심해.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. 예. 예, 이렇게 말했듯이 앞으로도 이 세상을, 코로나가 있는 세상이긴 하지만 이 세상을 똑바로 살 수 있는, 참되게 살 수 있는, 거짓 없이 남에게 피해도 주지 않고 똑바로 살아갈 수 있는 후이TV가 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모두 안녕.